어, 사십일 세 남자 사주 관장합니다. 닭띠. 어, 신유연에 어, 신묘월 병술일 어, 경인시 어, 대운수 일 어, 경인 어, 기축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계미 임오 신사대운입니다. 아, 병술일주가 닭띠에 토끼달에 개날에 호랑이시에 태어났습니다. 아, 병술일주 병화는 큰 태양이에요. 그래서 어, 예의입니다. 예의가 있는 사주야. 그래 언변이 좋고 하식을 좋아합니다. 말을 잘하고 옷을 좀 화려하게 입어요. 그래서 사주에 이제 이 화가, 화가 하나가 하나만 있어요. 그리고 토 설계하는 토가 하나, 재물을 나타내는 금이 하나, 둘, 셋, 네 개. 금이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그 죄다 신약격 사주. 큰 신약은 아니네. 그리고 물이 물이 없어요. 물. 어, 내 자식을 낳던 갈록이 물이 없는데 물대운이 뭐 사십 세까지 도왔어요. 그래 괜찮았고. 어, 어머니 나한테 나무가 이제 그 이월달 나무가 두 개예요. 월지에 있어 이 사주는 화가 하나지만은 뭐 크게 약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나무가 좀, 좀 강하게 있어요. 이월달이고 어, 인월인데 정재가 정인을 치니까 금이 나무가 나무달에 태어났지만은 인월술 하고 못을 합하 하도 약하지가 않네. 병신 합수가 되니까 아, 본인이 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금이 목을 못 치네 합이 되면서. 그래서 이 사주는 화가 하나지만 인월술 화국이 되어 있고 못을 합하가 되어 화가 좀 있는 사주예요. 지장간 안에. 근데 금이 어, 네 개가 있지만 이게 병신 합수가 되면서 좀 물로 바뀌어요. 그래 수생목, 모생화 이렇게 사주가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모생화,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흘러갑니다. 실은. 그런데 재물이 일단 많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주는 야, 약간 신약한 사주기는 맞기는 맞아요. 금이 강하니까. 그리고 뭐 자식 자리도 편재 편인이니까 편재가 편인을 치니까 큰 새가 큰 소나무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어, 목화를 쓰는 사주예요. 화를 써야 돼요. 예, 나무나 불 실은.
예, 예, 예. 이월 달에 태어났지만 이 저 시주가 인시지만은 이 경금이 편재가 치고 있어요. 편인을. 그리고 일단은 나무를 전부 다 누르고 있는 옆에서 또 어, 모유 충대고 이라 나무가 이 관절이 안, 안, 다, 관절을 다치는 사주거든요. 그래서 좀 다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나무나 불, 불이 좀 신약한 죄다 신약이에요. 그래서 나무나 불을 써야 돼. 그래서 나무는 숫자는 삼십팔, 어, 파란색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키역이 대기를 합니다. 하는 숫자는 어, 이십칠, 어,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어, 니은, 디얼, 리얼, 티귿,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격국은 이 정인격인데 이거 정재가 치고 있으니까 이 사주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어머니하고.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는데, 아, 이 격이, 격을 뭐 정인으로 정인격을 써야 되는데 금이 이거 목을 내 격을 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업상 과실이 있고, 아, 이 사주가 조금 답답하다고 봐야 돼. 그런데 뭐 대운이, 아, 병신합수가 되니까 괜찮네. 정재가 병신합수가 돼 있어서 위험지압인데 약간 병굴한 경향이 있어요. 얼품의 위험이 있으나 좀 병굴하고 잔인하고 색을 좋아해요. 그리고 지혜는 남보다 예예예 섹스를 좀 좋아하는 도화도 있네. 병굴 한쪽으로 위험이 있어. 좀 위험이 있으면서 내가 한쪽으로 치우친다고. 어느 사람 좋아하면 그걸 치우친다고. 그 뭐라노? 자기 편을 가는다는 게 편. 예, 편을, 편을 갈아갖고 그쪽으로 이제 그 뭐, 뭐 도움을 주고 이런 사주예요. 그리고 남보다 뛰어, 어, 지혜는 남보다 뛰어나는 사물을 잘 쓰고 예의가 물란해요. 약간 사기꾼 기질이 있다니까, 이 사주가. 그리고 도화, 예, 도화살도 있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바람둥이지. 여자도, 여자도 네 명이나, 여자도 네 명이나 있네. 예, 여자가 네 명 있어요. 내 부인이 세 명, 첩이 한 명. 여자가 많은 사주잖아요. 이게 이 사주는 바람을 많이 피운다고 봐야지. 도화살도 있고.
뭐 사주 자체가 바람 피우니까 여자도 많고 하니까 그지 뭐 제비 비슷한데 보니까 사기 머리 잘 쓰고 예의가 물러나오고 하는 사주인데, 예, 도화살도 있고 하잖아. 그래, 지극상 가실 있고 내 자체가 여자들한테 인기는 많은 사주예요. 예, 예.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야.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고, 약간은 뭐 이제 핫도그가 이제 뭐 그 홍염살도 있고 하여튼 여자들 상대로 해서 사는 사주예요. 사주. 그리고 어 모유충이 있으니까 뭐 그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늘 걱정이 있고 피부 질환이 약간 있을 수 있고, 이 남자 만나가지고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것 같네. 그리고 두 분 궁합은 좋은 편 아니에요. 사술 원진살이야. 예. 부모 자리도 모유충 때리고 이별수, 이별합니다. 정신적 궁합밖에 안 돼요. 이분이 사, 저 병술이고, 어, 사모님은 기사일주잖아. 그 정인 상관궁합인데 정신적인 궁합밖에 안 돼요. 재물은 안 돼. 남편이 좀 안 좋아질 수 있고 건강도 해치고. 그리고 궁합은 상관 정인 궁합인데 들어보세요. 처로 인하여 사회적 지위를 잃고 명예가, 명예가 손상되고 건강 또한 해롭게 되는 흉년, 흉년이에요. 인연이. 그리고 재산보다도 정신적으로 얻는 것이 많으며 부부가 공이 세상의 신망을 얻는다는 길련이다. 정신적인 궁합인데 사술 원진살 대하 좀 다타요. 그런데 항상 뭐 정신적인 궁합은 돼. 그런데 이제 부모 자리가 뭐, 뭐 닭하고 어, 이 사모님은 뭐 태어난 달이 닭달이잖아. 이분은 토끼달이잖아. 닭하고 토끼하고 그 충대요. 그리고 극해 풍파가 좀 있고 전체적인 궁합은 뭐 금이 좀 강한 사주고 금이 좀 뭐 좋다 좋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이 남자 사주를 봐야 되는데 뭐 일단은 뭐 그 어머니하고 입을 수 있는 사주고, 그 대운은 뭐 일 세부터 일 세부터 구 세, 십 세까지 경인 대운은 뭐 편재 편인이니까 괜찮아요. 처음부터 재물이 좀 더 하고, 십일 세 대운 기축 대운은 상관 상관인데 이 대운은 좋다고 볼 수 없어요. 그 이십일 세 무자 대운은 이십일 세 무자대운은 어, 식신 어, 정재니까 요 대운에 재물이 좀 더 와요. 괜찮고, 삼십일 세 뭐 재물은 사십 세까지 재물 대운이네. 사십일 세 대운은 이제 겁재 편재니까 큰 재물도 왔고 역마니까 외국에도 갔다 오고 했겠네. 사십 세까지 삼십 요거 요 대운이 괜찮고 사십일 세 삼십일 세부터 조금 나아졌다고 보면 돼. 어, 사십일 세 병술대운은 비견 어, 식신이니까 이 대운이 괜찮아요. 오십일 세까지 오십 세까지. 지금 사십일 세인데 재물은 좀 많이 만졌네. 사십 세까지 작년까지. 원래 신축년은 어, 정재 상관인데 어, 좀 배반을 합니다. 축술 삼명살 돼가지고. 그리고 병신 합선 이분이 배반하지. 원래는 재물을 좀 저축을 해요. 재물 창고도 오니까. 원래 재물 저축하고 뭐 십일월 시월 달은 그런 대로 보통이고 십일월 달은 어 뭐 상관 편재니까 이동수가 있어요. 십일월 달 외국에 가는 외국 뭐 타향으로 좀 갈 수 있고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십이월 달은 어, 아 십이월 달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 십이월 달 아, 편재 정관이 가요. 십이월 달은 좀 괜찮고 시월 달도 시월 달은 뭐 보통이고 어, 내년 일월 달은 재물이 조금 저축되고 내년 임인 양력 일월 달 원래 재물이 좀 더, 들어올 거예요. 원래는 내년 사십이 세 임인년에는 편관 편인이니까 이것을 하고 괜찮네. 사십이 세 때는. 아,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해야 돼. 하여튼 편재가 저 있으니까 괜찮다고 봐야지. 그리고 사, 어, 내년 이월 달은 임인년은, 임인월은 어, 편관 편인이니까 외국에 관련된 일을 하면 괜찮고, 삼월 달은 어, 정관 정이니까 삼월 달에는 괜찮아요. 좋아요. 사월 달은 갑진월은 어, 편인 식신이니까 이때는 사월 달은 부부관계가 안 좋아집니다. 사월 달. 오월 달도 을사월은 어, 정인 비견이니까 사술 원진살 되고 사월 달은 진술충 때려요. 내 처궁을.
오, 사, 오월달. 그 유월달은 좀 나아질 거예요. 부부관계 좋아져요. 어, 유월달. 이 사주 여름에 좋은 일 많이 있어요. 봄, 여름에 운세가 되긴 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육, 유월달 병월은 어, 비견급지니까 되길, 칠월달은 어, 겁재 상관이니까 칠월달도 괜찮고, 구월달은 재물을 만져도 내가 신약하니까 뭐 보통이요. 좋진 않아. 그냥 보통이야. 어, 대운은 괜찮으니까 그럴 때 뭐 팔, 구, 시월달 재물이 오고 십일월달까지 관록도 오고 이래. 그래도 내년부터 사십일 세부터는 운세가 대기를 나오네. 사주, 이 사주는. 어, 하여튼 사십일 세부터 운세는 길하고, 오십일 세 대운은 어, 을유 대운은 정인 정재니까 대길래요. 재물도 많이 도고 내가 신앙하는 거 대길라고. 어, 오십일 세부터 재물이 많이 도울 거예요. 육십일 세 되면 갑신대운 또 편인 편재니까 큰 재물이 도고 뭐 역만대 약간 움직일 수 있고, 칠십일 세 대운부터 약간은 하항세예요. 하항세고, 예, 하락세. 칠십일 세부터 칠십 세까지는 운세는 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사주는 그 호래비 살이 없어요. 그래서 두 분이 뭐 사면 괜찮을 거예요. 뭐 사다가 나중에 입을 하면 되고 뭐. 아이, 그래 둘이 뭐 운이 돼서 인연이 돼서 만났는데 이별수는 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도화살 있으니까 사모님 좋아했겠지. 여자가 많은 사주인데, 바람둥이 사주인데. 제비 사주 비슷하다고 봐야지. 머리 머리 써갖고, 어, 머리 써갖고 사는 사주인데. 머리를 이, 그냥 머리 써갖고 뭐 이래 뭐 이래 저거 하는 사주랄까. 사이 머리 써갖고, 예, 사기꾼 기질 좀 있고 이런 거지. 머리 써갖고 제비짓 하겠지. 아니, 그 본인한테 나쁜 짓 하면 되지 뭐. 두 분 사이는 많이 다툰다고 봐야지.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뭐 사모님 좀 좋아하겠지. 여자, 예, 예. 이 사주 자체는 여자가 많은 사주인데, 여자가 많아도 덕이 안 되지, 본인한테는. 신약하니까 감당이 안 되는 사주죠. 내가 신강하면 감당하면은 괜찮은데, 합의돼 있고 막 하니까. 음. 사십일 세부터 한 칠십 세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나쁘진 않을 거예요. 돈도 만지고 뭐. 잘 살 거예요. 잘 살 거예요. 잘 산다고 봐야지. 예? 주식. 그 또, 또 재물이 많으니까 그런 거 하겠지. 하, 해도 뭐, 해도 뭐, 대운이 좋으니까 좀 돈 만지겠지. 원래도. 대운이 좋으니까. 되겠지요. 잘 되겠죠. 그리고 이, 원래부터 좋아요. 예, 예. 아니, 그래, 계속 좋다니까. 대운이 좋으니까. 나쁘면 잠깐 잠깐 나쁘지 크게 나쁜 건 없어요. 이거는 남쪽으로 가서 살면 좋은데, 머리, 예, 아니, 아무 남쪽으로 머리 두는 방향은 어, 북, 북쪽을, 북, 북동쪽을 피하고 남쪽으로 자면 제일 좋아요. 다 해결돼. 남쪽으로. 하여튼 북동쪽 피하고 남쪽으로 자면은 다 해결됩니다.